안녕하세요. 남산 듣는 유튜브의 진행자 디지털 라운지의 박지혜 인사드립니다. 매년 9월 21일은 치매 극복의 날인데요. 치매 관리의 중요성을 널리 알리고 치매를 극복하기 위한 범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제정된 국가기념일입니다. 2011년 8월 4일 치매관리법이 제정됨에 따라 법정 기념일로 지정되었는데요. 치매 극복의 날을 매년 9월 21일로 정한 이유는 이날이 세계 알츠하이머의 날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세계 알츠하이머의 날은 1995년 세계보건기구가 국제 알츠하이머병 협회 등과 함께 알츠하이머병의 예방과 관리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지정했는데요. 치매란 다양한 후천적인 원인으로 인해 정상적으로 생활해오던 사람에게 기억력 저하를 비롯한 여러 가지 인지 기능의 장애가 나타나 일상생활에 상당한 지장이 생기고 있는 상태를 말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치매는 어떤 하나의 질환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조건에서 함께 나타나는 증상들의 묶음으로서의 포괄적인 개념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치매 상태를 유발할 수 있는 질환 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알츠하이머 병이라고 합니다. 이번 주는 들으면 행복해질 수 있는 곡들로 선곡해봤습니다. 첫 번째 곡입니다. QWER의 행복해져라. 그러면 메인코너 사서가 들려주는 책 이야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이야기를 나눌 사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산도서관 디지털 라운지 사서 안수빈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본격적인 대화에 앞서 오늘 이야기 나눌 책에 관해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김용성 작가님의 AI 리터러시입니다. 김용성 작가님은 고려대학교에서 컴퓨터공학 박사를 취득하셨으며 이후 소프트웨어 정책연구소 선임연구원, 고려사이버대학교 교수를 역임하여 현재 충남대학교 기술교육과 교수로 재직 중이십니다. 인공지능부터 자연어 처리, 컴퓨터 비전, 교육 데이터 분석, 인공지능 교육, 디지털 기반 교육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연구활동을 해오고 있으신데요. KBS 뉴스, MBC 라디오 등 여러 언론에 출연하셨으며 행정안전부, 지방자치인재개발원, 한국교육개발원, 한국교육학술정보원 등 다수의 기관에서 강연을 하셨습니다. 저술한 도서로는 챗 GPT 충격, 생성형 AI와 교육의 미래가 있습니다.
책의 도입부에 따르면 스마트폰만큼이나 인공지능도 우리 생활에 깊숙이 침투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에 여러 AI 기술이 녹아들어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시리나 구글 어시스턴트 같은 음성 비서가 우리의 명령을 잘 이해하고 작업을 수행하는 것은 자연어 처리라는 AI 기술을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이 기술을 이용해 최근에는 통화 중 자동 통역도 지원하여 외국인과도 손쉽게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스마트폰에서 많이 쓰는 앱 중 하나인 카메라 앱은 얼굴 인식 AI 기술을 활용하여 다른 사람이 내 휴대폰을 쉽게 열 수 없도록 도와주고 사진을 잘못 찍더라도 알아서 보정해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용자 대부분이 이런 기능을 사용하면서도 이것이 AI 기술이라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마도 AI가 뭔가 특별하고 복잡한 것이라는 인식이 강해서일 수도 있다고 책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과거의 AI는 연구자 등 특정한 사람만 이용 가능한 기술이 맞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최근에 나오는 AI 기술은 정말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저작권에 관한 책을 읽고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그때 마지막 부분에서 AI와 저작권에 관한 이야기를 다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AI literacy란 무엇인지, 인공지능 기술이 어떤 것인지, 생성형 AI 서비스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함께 생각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은 크게 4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1부, 이제는 모두의 AI 리터러시, 2부, 누구나 쉽게 이해하는 인공지능 기술, 3부, 생성형 AI 서비스 가이드, 4부, 나 맞춤 AI 리터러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순서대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수빈 사서님은 어떤 내용이 인상적이었을까요?
네, 저는 이 책이 AI에 대해 알기 쉽게 설명하고 있는 점이 좋았습니다. Literacy, 즉 문해력은 원래 언어학에서 사용하던 용어인데요. 사람들이 글을 통해 지식과 정보를 얻고 이해하는 능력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literacy의 개념이 점점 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단순히 문자를 읽고 쓰는 능력을 넘어 다양한 미디어의 등장으로 새로운 형태의 literacy가 요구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현대사회에서 요구하는 literacy는 다양한 개념을 잘 이해하고 활용하며 비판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역량으로 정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문해력과 literacy 자체는 다음 시간에 다룰 책에서 자세하게 언급할 예정이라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앞선 정의를 디지털에 적용한다면 디지털 literacy는 디지털 시대에 맞는 콘텐츠, 도구 등을 이해하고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는 능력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스마트폰 앱이나 키오스크를 잘 사용할 수 있는 역량이 아니라 디지털 기술 이해 역량, 정보나 콘텐츠를 자유자재로 만들어내는 역량, 디지털 정보를 비판적으로 수용하는 역량 모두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AI literacy는 무엇일까요? 책에 따르면 AI 기술에 대해 비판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역량, AI와 효과적으로 소통하는 역량, AI와 협업하는 역량, AI를 도구로 사용하는 역량이 포함된다고 하는데요. 좀 더 확장하면 AI 기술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기능적인 능력, AI 시대를 비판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능력, 이를 통해 AI가 만들어낼 새로운 세계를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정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내용들을 종합했을 때 책에서는 AI literacy를 AI 기술을 이해하고 활용하며 비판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최근 등장한 생성형 AI 기술은 AI literacy의 개념을 더욱 확장시켰다고 합니다. 누구나 AI를 활용할 수 있게 되면서 AI literacy의 범위 역시 넓어지고 있는 건데요. 이러한 변화로 AI literacy는 단순히 AI 기술을 이해하고 사용하는 것을 넘어 생성형 AI 도구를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창의적인 일을 수행하고 생성된 결과물을 비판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능력까지 포함하고 있다고 책은 말하고 있습니다.
생성형 AI의 등장으로 인해 기존 AI 리터러시 개념에 추가되어야 할 개념 중 하나로 책에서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은 AI 시스템에 효과적인 명령이나 질문을 제시하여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챗GPT로 글 등을 쓸 때 과학 에세이 작성해줘가 아니라 13세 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블랙홀의 원리를 설명하는 500단어 에세이 작성, 비유와 일상적 예시를 포함할 것처럼 구체적으로 요청하면 더 적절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책에서는 AI 리터러시를 다음의 5가지 핵심 영역으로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AI의 기초적인 원리 이해와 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AI를 실제 문제 해결에 적용하는 능력, AI 결과물을 비판적으로 평가하는 능력과 AI의 윤리적, 사회적 영향을 이해하고 고려하는 능력으로 정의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이 중에서 책의 순서대로 AI에 대한 비판적 사고와 AI 윤리와 사회적 영향에 대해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생성형 AI 기술이 급부상하고 있어서 아직 사회적인 제도나 체제, 인식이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은 상황이어서 AI가 생성한 결과물을 비판적으로 평가하는 역량이 매우 중요한데요. 또한 무분별한 사용과 확산으로 인한 부작용을 예방하려면 AI 사용에 따른 윤리적 문제와 사회적 영향을 인식하여 올바르게 활용하는 태도 역시 중요합니다. 지난 시간에도 잠시 언급된 바와 같이 저작권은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인 저작물에 대해 저작권법에 따라 가지는 권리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아닌 AI가 창작한 창작물은 현행법상 저작권을 인정받기 어려운 상황인데요. AI를 둘러싼 또 다른 저작권 문제는 학습 데이터의 수집 과정에서 발생합니다. 생성형 AI는 대규모의 데이터를 학습하여 결과물을 만들어내는데 이 과정에서 원작자의 동의 없이 마구잡이로 데이터를 수집하는 경우가 많아서 문제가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AI의 생성물 자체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바로 인간의 의도된 AI 거짓 생성물 활용인데요. 여기서 큰 문제는 생성형 AI의 고도화로 이런 이미지의 진위 여부를 판가름하기 어렵다는 점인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AI로 생성한 결과물에 워터마크를 넣는 방안을 국내외에서 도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앞서 말한 생성형 AI로 만든 이미지의 소유권은 누구에게 있을까요? 이에 대한 명확한 법적 기준은 아직 확립되지 않았는데요. 최근 많은 AI 플랫폼에서 이용약관 등을 통해 생성형 AI로 만든 생성물의 소유권을 사용자에게 부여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콘텐츠 제작에 인간의 창의성이 개입된 부분이 있다면 저작권이 제한적으로 인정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AI로 밑그림을 그리고 사람이 창의적인 채색을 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또한 AI로 제작한 그림이나 글을 사람이 엮어 편집 저작물 형태로 만든 경우 다른 편집 저작물과 유사하게 소재의 선택, 배열, 구성 등의 창작성이 있다고 인정되면 편집 저작물로 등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AI에 대한 비판적 사고와 관련한 또 다른 쟁점은 바로 환각현상입니다. 챗GPT 도입 초반에 세종대왕의 맥북 던짐 사건에 대해 알려줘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AI의 환각현상이란 AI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정보를 마치 사실인 것처럼 제시하는 현상을 말한다고 합니다. AI가 학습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가장 확률적으로 높은 답변을 생성하는 과정에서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정보를 만들어내거나 잘못된 정보를 사실처럼 제시하는 현상인데요. 그렇다면 이런 환각 현상은 왜 발생하는 걸까요? 명확하게 이것 때문이다 라고 답변할 순 없지만 몇 가지 추측은 가능하다고 합니다. 첫째, 불완전한 데이터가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현실 세계의 데이터는 본질적으로 완벽할 수 없기에 여러 오류와 편향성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데 이는 AI 학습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둘째, 생성 방식의 특성도 환각 현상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생성형 AI의 기반이 되는 대규모 언어 모델은 기존 데이터를 바탕으로 가장 확률이 높은 단어나 문장을 예측하는 알고리즘을 사용하는데 이런 통계적 접근은 때로 문맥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그럴듯해 보이는 거짓 정보를 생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셋째, 명확하지 않은 프롬프트가 환각 현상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AI에 입력한 프롬프트가 명확하지 않거나 모호한 경우 AI는 사용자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한 상태에서 최적의 결과를 도출하려고 노력하는데 그 과정에서 종종 부정확하거나 사용자의 의도와는 다른 결과를 도출할 수도 있습니다.
AI의 환각 현상은 잘못된 정보를 사용자에게 전달할 수 있어 매우 위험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배가 아프니 먹을 약을 추천해달라는 질문에 AI가 잘못된 치료법이나 약을 추천할 경우 이를 그대로 따른다면 생명에 지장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책에서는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 바로 팩트 체크라고 합니다. AI가 내놓는 답변을 무조건 맹신하는 습관을 버리고 가급적 구글이나 네이버 등을 활용하여 최소한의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습관을 꼭 길러야 한다고 하는데요. AI는 강력한 도구지만 어디까지나 보조 매체라고 생각하고 나온 답변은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또한 AI의 한계를 아는 일도 중요한데요. AI의 작동 원리인 대규모 언어 모델을 간단하게라도 이해하면 환각 현상이 생기는 근본적인 이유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 환각 현상이 주로 발생하는지 파악하여 AI를 더욱 효과적으로 조련하는 방법을 스스로 찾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2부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2부, 누구나 쉽게 이해하는 인공지능 기술에서는 인공지능 기술의 개념과 역사, 기계학습의 원리, 딥러닝의 원리, 대규모 언어 모델의 원리, 생성형 AI의 원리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인공지능 기술을 일상 속 알기 쉬운 예시로 설명하고 있는 파트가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넷플릭스, 유튜브 추천 알고리즘에 대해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넷플릭스에서 시청되는 콘텐츠의 80% 이상이 추천 시스템을 통해서 선택받는 정도라고 하는데요. 알고리즘은 여러 종류의 데이터를 분석하여 작동하는데 주요하게 고려되는 데이터로는 시청 기록, 평가, 좋아요, 그리고 검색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추천 알고리즘 중 기본이 되는 두 가지를 책에서는 설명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콘텐츠 기반 필터링이 있습니다. 이 방식은 내가 좋아하는 작품과 비슷한 특징을 가진 작품을 추천하는 방식인데요. 내가 이미 좋아하는 것과 비슷한 작품만 추천하기에 새로운 장르나 취향을 발견하기 어렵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협업 필터링이 있습니다. 나와 비슷한 취향을 가진 다른 사용자들이 좋아하는 작품을 추천하는 방식인데요. 새로운 콘텐츠를 발견해준다는 장점이 있으나 사용자 데이터를 모아서 활용하는 방식이므로 사용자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을 때에는 추천 정확도가 떨어지게 된다는 한계점도 있습니다.
알고리즘의 방식에 기반했을 때 우리는 더 나은 추천을 받기 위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의도적으로 다양한 장르의 영화를 본다면 더 다양한 선택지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시청 기록, 검색 기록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알면 개인정보 설정을 더 신중하게 관리할 수 있는데요. 특정 사이트에서 개인 맞춤 추천을 원하지 않는다면 관련 설정을 꺼둘 수도 있습니다. 결국 AI 알고리즘에 대한 이해는 우리가 디지털 세상에서 더 현명하게 행동할 수 있도록 해주는데요. AI가 제공하는 편리함을 누리면서도 그 작동 원리를 이해하고 필요에 따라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AI 리터러시의 핵심이라고 최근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인공지능 비서의 원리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아이폰에는 시리, 안드로이드 폰에는 구글 어시스턴트가 내장되어 있는데요. AI 비서 안에는 다음과 같은 기술이 숨어 있다고 합니다. 1단계는 음성인식인데요. 마치 외국어를 배우는 것처럼 AI는 수많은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며 다양한 발음과 억양을 학습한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AI는 단순히 소리를 텍스트로 바꾸는 것뿐만 아니라 배경 소음을 걸러내고 여러 사람의 목소리를 구분하는 능력도 갖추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학습하여 AI는 우리가 말하는 내용을 정확하게 텍스트로 옮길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2단계는 자연어 처리인데요. AI가 우리의 말뜻을 이해하기 위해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 근처 맛집 좀 찾아줘 라는 요청을 받으면 AI는 맛집이라는 핵심 단어와 근처라는 조건을 파악하고 이에 맞는 정보를 찾아낸다고 하는데요. 나아가 문맥을 이해하고 중의적인 표현도 파악할 수 있다고 합니다. 3단계는 대화 관리인데요. 이 기술은 AI가 사용자와의 대화를 자연스럽게 이어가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 대화 맥락 이해, 정보 검색, 응답 생성의 순으로 구성된다고 합니다.
4단계는 음성 합성인데요. 마지막으로 준비된 답변을 다시 음성으로 변환해 사용자에게 돌려줄 때 사용되는 기술입니다. 문장의 의미에 따라 억양과 강세를 조절하고 감정까지 표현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AI 비서와의 단순한 문답에 복잡한 기술이 여러 개나 들어가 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다음은 3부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3부에서는 생성형 AI에 대한 가이드를 담고 있는데요. 주제별로 대화형, 텍스트 생성형 AI, 이미지 생성형 AI, 동영상 생성형 AI, 특화 기능 생성형 AI, 연구 및 교육용 생성형 AI로 나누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생성형 AI를 소개하고 있어서 책을 읽어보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이 중에서 클로바 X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부제가 우리나라를 제일 잘 이해하는 대화형 AI인데요. 국내 검색 엔진 시장 점유율 60%를 차지하는 네이버가 선보인 대화형 AI라고 합니다. 클로바 X는 자체 개발한 하이퍼 클로바 X 모델을 기반으로 하며 GPT 3.5보다 한국어를 6,500배 더 많이 학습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네이버 지도, 쇼핑, 뉴스, 지식인, 블로그, 카페 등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국의 사투리 해석이나 여행지 추천 등의 작업에서 다른 AI 서비스보다 월등한 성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더불어 초보자를 위한 똑똑하게 활용하기 기능은 다양한 주제의 예시 프롬프트를 제공하여 진입장벽을 낮추었다고 하는데요. 한국어에 특화된 성능과 네이버와의 긴밀한 연계를 통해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서 이용이 편리할 것 같습니다.
저는 동영상 생성형 AI 중에서 브루가 인상적이었는데요. 브루는 AI 기술을 활용해 전문 지식 없이도 고품질의 영상과 음성을 쉽게 제작할 수 있는 서비스라고 합니다. 복잡한 편집 과정 없이 간단한 조작만으로 유튜브 등에 업로드할 수 있는 수준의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라고 하는데요. 브루의 핵심 기능인 자동 자막 생성 기능은 AI 음성 인식 기술을 활용해 영상의 음성을 자동으로 텍스트로 변환한다고 합니다. 다만 복잡하고 전문적인 영상 편집 작업에는 한계가 있다고 합니다. 4부에서는 상황에 맞게 생성형 AI를 활용하는 예시를 담고 있는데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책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메인 코너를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수빈 사서님, 오늘 남산 듣는 유튜브를 방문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AI의 작동 원리와 사용 방법에 대해 막연하게만 알고 있었는데 사례를 통해 쉽게 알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다음에도 방송을 진행하는 저희와 듣는 여러분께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책을 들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코너의 마지막을 알리는 음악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수빈 사서님 혹시 준비해 오신 곡이 있으실까요?
이번 주에는 들으면 행복해질 수 있는 곡 중에서 찾아봤는데요. 홍대광의 좋은 날이 오려나 봐요로 정해봤습니다.
그러면 수빈 사서님이 선곡해 주신 홍대광의 좋은 날이 오려나 봐요 들으면서 이번 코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남산 듣는 유튜브를 마칠 시간입니다. 20분이 어떻게 흘렀는지 모를 정도로 순식간에 흘러갔는데요. 마무리 코너로 여러분께 그림책 한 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고정순 작가님의 그림책 옥춘당인데요. 이 책은 손녀의 시각에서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삶을 그리고 있습니다. 할아버지 고자동 씨와 할머니 김순임 씨는 기차역이 있는 작은 도시에서 살았는데요. 전쟁고아로 만나 3남매를 낳아 키웠던 할아버지와 할머니. 누구에게나 친절하고 따뜻했던 할아버지는 손녀를 위해 잘 모르는 만화 영화 주제곡을 불러주거나 손톱 위에 봉숭아 꽃물을 들여주고 소외된 이웃을 자신의 품 안으로 끌어안던 다정하고 세심한 사람이었습니다. 제삿날이면 할아버지는 제사상에 올라간 가장 예쁜 옥춘당을 하나 집어 할머니의 입에 쏙 넣어주곤 했습니다. 정 많고 따뜻한 할아버지는 낯을 많이 가리던 할머니에게 남편이자 유일한 친구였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는 갑작스레 폐암 말기 선고를 받게 됩니다. 힘든 투병 중에서도 언제나 밝은 모습을 보이면서 혼자 남을 할머니 걱정에 잔소리가 많아진 할아버지는 6개월 후 할머니 곁을 떠나게 됩니다. 홀로 남겨진 할머니는 소중한 사람을 잃은 상실감에 말과 기억을 잃어가며 조금씩 무너져 갔는데요. 할머니는 할아버지와의 기억만을 간직하며 보낸 시간이 과연 행복했을까요? 그건 할머니만이 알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곡으로 BTS의 Answer, Love Myself 함께 들으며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날 때까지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남산도서관 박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